지난화 이야기. 우린 현상금 사냥꾼 집에서 발견한 지도의 위치를 찾기 위해 바다 곳곳을 돌아다닌다. 한참을 찾아다니다 겨우 발견해 그곳에 있는 해적들을 겨우 무찌르고 특별한 단서가 있는지 찾아보는데 물속에 수상한 통로를 보게 된다. 우리는 그곳에 들어가 보게 되는데 그곳에는 레지락과 레지아이스, 레지스틸이 실험을 당하고 있었다. 그 세 마리의 포켓몬을 구하기 위해 과학자들을 전부 무찔러 구해내는데 성공을 하게 된다. 우린 그렇게 마을로 돌아와 레지기가스에게 고맙다며 주운 구슬을 받으며 끝이 난다. 여러분 안녕! 오늘은 제가 포켓몬 야생을 가져와 봤습니다. 저번에 제가 레지락과 레지아이스, 레지스틸을 구해냈죠. 그 세 명의 친구를 구하면서 레지기가스가 저희한테 고맙다면서 주운 구슬, 주운 구슬을 줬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쪼삐구슬이랑 주운 구슬 둘 다 있기 때문에 그란돈 가요가 징조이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어... 저번에는 좀 뭐라 해야 되지? 뭐 단서는 굳이 없는 것 같아. 근데 이제 우리가 뭘 할 수 있는 게 또 없어. 그냥 야생을 하다 보면 뭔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 일단 인벤토리 좀 비워야겠다. 이거 뭐야? 이 지도랑 이거랑 필요 없죠? 다 버리고, 이거 어둠의 돌 쓰고 다니고 가지고 다니고, 책가기 펜은 이것도 필요 없다. 이것도 버려. 이거는 이것도 필요 없죠. 이제 버려. 다 버려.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 근데 나 돈 많네? 나 골드 네 개나 있네?
나, 나도 돈이 너무 많아서 이제 어디 써야 될지 모르겠어, 난.
이게 지상인이나 해적들을 잡으면 돈을 줘서 그걸로 돈을 버는 것 같아. 어, 나 강철톤이야. 맞아, 훈아.
어?
나 강철톤 메가진화 시켜볼게. V, G, 오!
가나연?
과연, 과연! 전에는 못 봤잖아.
전에는 모습이 없었어.
어, 뭐야. 일반인데?
어, 뭐야?
이거 일반 아니야?
어, 이거 없는 것보단 낫지 않을까, 이게?
그치, 그때 깨져서 보이는 것보단 나은 것 같긴 한데 일반이네? 어디 가니?
아, 좀 더 색다른 모습을 원했는데,
그니까, 살짝 아쉽긴 하다. 아, 살짝 아쉽다. 그래도 뭐, 없는 것보단 낫다.
어, 못생기진 않네.
일단 나는 럭키블럭 살 거야. 럭키블럭 열한 개. 훈아, 다섯 개 줄게.
어,
다섯 개, 여섯 개씩 가자.
오케이. 다섯 개.
나 곡괭이를 써버렸는데 투명화가 돼버렸어.
곡괭이? 그 곡괭이 뭔데?
이거 써봐. 우클릭해봐.
어?
어둠의 돌? 뭐야? 오! 야! 잠시만. 어둠의 돌 투구. 저거는 어둠의 돌 곡괭이.
어?
이거 단서 비슷한 거 아니야? 이렇게 되면? 그 친구가 항상 얼굴에 안 보였잖아. 가면을 써도. 투명화가 돼 있는 거지.
아, 이것도 유- 이용한 건가, 이렇게?
오. 그치. 투구랑 갑옷이랑 다 입었더니 아예 안 보이는 거지.
오호. 아니면 그 세트 효과가 있나?
그치. 우-, 지금 블리처럼 나처럼 라테처럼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걔의 형태를 못 봤던 거고, 투구를 가져온 거는 정말 완벽한 선택이었던 거야.
좋았어.
일단은 럭키블럭 가자.
근데 그 모습 어떡할 거야?
뭐 삼 분에 풀려.
아, 그래? 아.
일로와 일로와. 둘, 셋, 넷, 다, 여섯 개. 간다. 하나. 셀러 패스.
블레이범 패스. 랜턴 패스. 어, 나 보너스 나왔다.
오, 보너스.
오, 페라페 패스. 이건 또 뭐야?
어?
아, 이것도 패스.
어?
다 패스. 아, 까비. 훈아 까봐.
음, 왼쪽으로 올라가야겠구만.
어?
오, 뭐야.
어? 어?
얘가, 얘가 먹음.
뭐지? 뭔가 있었는데, 초록색?
다시 두 번째.
어. 다음, 어?
곰. 세 번째.
분명 포켓몬,
뭐야, 싸우는데?
어?
어, 너 아무도 안 나오는데?
이거 포켓몬 럭키블럭 맞다, 아니야? 네 번째.
오, 보너스.
그나마 다행. 제발! 아!
오, 잠만보 귀여워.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오, 보너스, 보너스 또 나와?
또, <laughs> 또 나왔어.
뭐야?
원, 원 플러스 원! 한 번 더! 어?
빵.
제발 쓸만한 거 하나만.
마지막!
제발!
<laughs> 찌르코는 선 넘었네.
아.
나도 하나 있어. 하!
오케이.
가자!
컷.
일단 럭키블럭에서는 좋은 게 하나가 안 나왔죠? 일단은 그러면 저는 돌격조끼랑 이런 거 좀 사줄게요. 돈도 많으니까 굳이 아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기합의 머리띠 두 개 사놓고요. 돌격조끼 하나 더 사놓고 먹다 남은 음식 사주, 사놓을게요. 이렇게 사놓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많이. 돌격조끼는 보만다. 그리고 먹다 남은 음식은 카푸코코코. 기합의 머리띠는 아껴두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좋아, 좋아. 완벽해. 아, 그러면 나 이제 할 게 너무 없는데? 뭐 돈도 다 썼고 럭키블럭도 했고 할, 야, 뭐야 저거?
응?
뭐가요? 뭐 있어요?
나 뭐, 뭐 봤는데? 레쿠, 레쿠자 본 거 같은데?
왜, 왜, 왜? 레쿠자 봤다고?
어, 사라져, 에? 뭐지? 나 진짜 봤어.
잘못 본, 잘못 본 거네.
아니야, 아니야, 나 진짜 봤다니까?
저 뭐야?
야, 진짜, 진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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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야.
어, 진짜 있네? 뭐야, 뭐, 뭐야?
일로와.
와, 나 거짓말 치는 줄 알았어.
야, 뭐 누구 타고 있는데?
추노해, 추노해, 추노해.
어? 야, 사라졌어. 근데 누구 타고 있었어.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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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어디, 어디?
야, 누구 타고 있어. 확실해, 확실해.
타고 있다고?
어. 야, 사, 또 사라졌는데?
아니, 너무 빨라.
보이니?
어디 있어?
일로 쭉 간 거 맞지?
그치? 누가 타고 있던 거야?
몰라. 아예 안 보이던데? 투명 포션 그거 효과 돼 있는 것 같던데?
어, 우리 근데 모자 훔쳤잖아.
음,
그 사람 아니야, 그럼?
아니, 아니야. 은색깔 철갑옷 같은 거 입고 있었어.
아, 또 다르구나, 옷이.
일단 레쿠자가 이쪽 방향으로 날아갔으니까 이쪽 방향 쭉 가볼게요. 저희가 지금 한 십 분 정도 날아왔는데 뭐 아무것도 없어요. 어, 뭐야?
어?
응?
야, 있다, 있다, 있다! 뭐야?
뭐야, 이게?
응?
뭐 신전 같은데. 야, 여기 있다!
레쿠자다, 레쿠자!
레쿠자! 이거 누구야? 가만히 있는데? 어, 움직인다.
오, 살아있다.
얘기를 해볼게요.
당신들이 저희를 따라올 줄 알고 있었어요. 당신들이 지상인과 해적들 기지를 파괴시켰다는 얘기를 듣고 흥미가 생긴 거죠. 당신들의 강함을 테스트해보고 싶어요.
야, 나 싸움 걸렸는데?
에?
우와, 레쿠자 내 룩이야? 뭐야, 이거?
야, 이거는, 와, 최강 싸움인데? 드래곤 다이브? 야, 레쿠자, 레쿠쟈를 가지고 근데 싸움을 건다고? 날 테스트한대잖아.
형, 이거 시험이야.
그러니까.
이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치? 어, 나, 나 공격이 안 맞았네? 일단은 얘기를 보면, 이 사람이 날 테스트한다 했잖아.
오.
그리고 흥미를, 흥미가 생겼다 했고, 흥미가 생긴 이유가 지상인가 해적들을 무찔렀다.
네네.
그럼 얘 착한 애 아니야? 어, 일단 레쿠자 잘랐고, 어.
착한 앤데 우리를 시험한다는 건 뭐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
큰 의미가 있지. 한카리아스, 드래곤 다이브.
음.
좋아.
드래곤 다이브. 오케이, 한카리아스 컷. 트리토톤. 야, 훈아, 나 살짝 느낌 오거든?
나도 그 느낌 든 것 같아.
어, 이거 포덕분들은 다들 느낌이 왔을 거라 느껴요. 느낌이 쎄한데 포덕들만 알 수 있다.
그게 뭔데?
<laughs>
아직 좀 더 연구해야 되는 건가?
아직 몰라, 아직 몰라. 확실하지 않은데 다음 포켓몬 보면 확실해질 것 같아.
음.
야, 확실해! 확실해!
음,
가면 벗으십시오. 벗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러면 내가 이기면 가면 벗을라나? 그치?
그럴 것 같아. 시험이니까.
어, 시험이니까. 그리고 착한 분인 게 맞는 것 같아요. 야, 근데 세다. 잘랐다. 오케이, 잘랐다. 화강돌. 하펌. 어, 빗나갔어. 어, 잠재웠다고? 그러면 강철톤 메가진화 하고 얼음엄니 잘라버려.
어허.
근데 내가 지금 많이 유리하죠? 어떻게 상황이 보면.
음.
아이언테일. 오케이, 자르고 밀로틱. 아이언테일. 어우, 포켓몬 바꿔버리네. 하필 루기아네.
하필 자는 애를.
그니까 그렇게 세진 않다. 번개엄니 자르겠다. 어, 안 잘리네.
아,
번개엄니.
음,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야, 이겼어.
음.
나이스.
어, 어, 야, 난천 맞네. 야, 갑옷까지 벗는다.
아, 그게 남촌 포켓몬이었어요?
어, 난천 포켓몬이 밀로틱이랑 한카리아스가 진짜 주 그건데, 트리도돈이랑 이제 항왕도 나오는 거 보면 다 나왔지.
어. 음.
그럼 이제 말 좀 걸어볼게요.
그들의 기지를 파괴시킬 정도로 강한 건 사실이었네요. 사실 제가 당신들을 테스트한 건 현재 그란돈과 가이오가가 잡혀가서 당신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어서였습니다.
저희가 뭘 도와드리면 되죠?
그란돈이 잡혀간 곳은 알지만 가이오가는 알지 못합니다. 그란돈을 치는 데에 힘이 되어드릴게요. 내일 마을에 계시면 찾아뵙겠습니다.
음?
응?
우리 마을에?
우리 마을에 찾아온다는데, 그렇게 되면 그란돈과
어허.
음.
가요가 지금 잡힌 거잖아. 지상인인지 해적인지 걔네한테. 우리가 도와준다고 허락은 안 했는데 도와줘야 될 건네? 비내네? 이건 안 좋은 징조. 도와주, 안 도와주면 큰일 난다.
어.
큰일 난다. 벌
안
어, 이건,
받을 거야.
도와주면은
이건 도와줘야 된다. 그럼 저희 내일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빠바이.
내일 마을로 와주세요. 그러면 내일 마을에 있으면 그란돈 가요가를 찾을 수 있는 건가? 일단 그란돈을 구하는 데 가는 거잖아, 우리가.
음, 음.
그러면 일단은 저희가 마을로 넘어가 줄게요.
아유, 다 왔다.
어, 멀어.
다행히 난천이 찾아온다는 게 정말 다행인 것 같아.
음.
그지. 이게 생각보다 왕복길이 힘들어.
우리가 가면, 맞아, 우리가 가면 하루 종일 걸렸을 거야. 일단은 저희가 하늘 위에 레쿠쟈가 지나가길래 그 레쿠쟈를 쫓아갔더니 하늘 기둥 같이 생긴 곳이 있었어요. 그곳에는 난천이 있었고요. 난천이랑 배틀을 해서 난천을 이겼더니 난천이 그란돈 가이오가를 구해주는데 도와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면 내일 난천이 와가지고 그란돈 위치를 우리한테 알려준다 했는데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건 없네요. 내일까지 기다리는 거 말고는.
음흠.
그러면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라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욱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